하루 반 만에 희생자 신원이 모두 확인되면서 안타깝고 힘든 사연도 함께 나왔습니다. 신원 확인할 수 있는데도 가족 동의 없이 부검했다는 항의가 나왔습니다. 신기원 기자입니다.
참사 현장에서 약 300m 정도 떨어진 건물. 진압 과정에서 숨진 고 양회성 씨는 이곳에서 15년 동안 음식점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건물이 재개발 대상이 되면서 불행이 시작됐고 농성 나가던 날 부인에게 남긴 미안하다는 말이 양 씨의 마지막 말이 됐습니다.
고생시켜서 미안하다. 돈이 없어서 고생시켜서 미안하다.
부자가 함께 농성하다 아버지는 숨지고 아들은 다친 고 이상림 씨 가족은 참사가 난 건물 바로 뒷건물에서 주점을 운영해왔습니다.
그 불이 얼마나 뜨거우면 우리 집까지 따가웠어요. 저도 뜨거웠어요. 진짜로.
가족이 처참하게 사망한 것도 감당하기 힘든데 통보 없이 부검을 했다며 유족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탔는데도 패스패드가 그대로 타지 않고 손실되지 않고 나온 거 그 점에 대하고요. 이거는요, 두 번 죽였습니다.
경찰로부터 아직 시신을 인도받지 못한 유족들은 빈소조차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희생된 철거민 5명 가운데 양회성 씨와 이상림 씨는 철거 지역에 새들어 있는 상인이었고 나머지 3명은 전국 철거민 연합 회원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뉴스 신기원입니다.